금융업계에서 요즘 가장 핫한 키워드를 파헤쳐보는 순서죠. 채무영수증 함께합니다. 오늘도 금융계의 나침반 여민구 금융전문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한 금융생활을 돕고자 항상 이 시간이 되면 찾아뵙는 여민구입니다. 오늘도 알찬 정보 많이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지난 시간에는 정부 지원 상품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더 구체적인 내용 준비하셨다면서요.
네, 근데 지난 시간에 먼저 정부 지원 상품에 대해서 설명해드렸는데 오늘 한번 그 시간에 대해서 한번 좀 되짚어 보고자 제가 한번 설명 한번 다시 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오늘 어떤 내용부터 볼까요?
네, 정부 지원 금융 상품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저소득, 저신용인 분들에게 낮은 금리로 자금 및 대출, 그리고 신용교육, 그리고 비금융 서비스를 통해서 안정적인 이제 경제 활동을 지원한다고 얘기 드렸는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한번 되짚어 봤고요.
<laughs> 네.
그리고 정부 지원 상품의 종류에는 제가 총 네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햇살론, 두 번째 바꿔드림론, 세 번째 사잇돌, 네 번째 미소금융.
음. 바꿔드림론.
이 네 가지에 대해서 혹시 앵커님 다 기억하시나요?
어, 제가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서 적어놨어요. 취급기관은 은행과 저축은행 등에서 하고요. 서민금융진흥원에 문의하려면 일삼, 여기도 나와 있죠? 일삼구칠 번.
네네.
그리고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문의 제도 확인은 국번 없이 일이구 번이요.
예, 정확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예, 아주 정확히 기억하고 계셔서 정말 뿌듯한데요. 음, 또한 지, 네, 지나가는 그 상황으로 제가 한 번 더 되짚어 보면은 대부업 이제 법정 최고 금리가 계속 지금 인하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은행권 대출의 규제 문턱은 높아진다고 할 수밖에 없어서 이제 서민분들은 풍선 효과로 인해서 이제 불법 대부나 그리고 대부업을 이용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판국에 처해 있습니다.
<laughs> 저도 하루하루 이렇게 배워나가네요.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본격적으로 내용을 준비했는데 이런 분들에게 조금 더 피해를, 손해를 안 끼치고자 오늘의 내용을 전달해 보고자 합니다.
어, 중요한 내용 준비하셨습니다. 하나하나 보죠.
네, 정부 지원 상품의 종류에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햇살론, 두 번째 사잇돌, 세 번째 바꿔드림론, 네 번째 새희망홀씨.
예. 음.
이 네 가지를 준비했는데 오늘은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자 좀 꼼꼼하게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예.
바로 새희망홀씨와 바꿔드림론의 상품입니다.
예. 이름부터가 새희망홀씨, 바꿔드림론 뭔가 희망적인 그런 느낌이네요.
네, 먼저 새희망홀씨라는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제가 지난 시간에 정부 지원 금융 상품의 제가 목적을 한번 말씀드렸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예, 예. 어, 긴장되네요.
서?
자꾸 <laughs> 복습을 하게 하시는데, 예.
예, 제가 한번, 예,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서민의, 그 서민의 금융생활과 경제적 자립을 정부가 지원해서 서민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이제 목적을 둔다고 했습니다.
음.
이 서민의 기준이 일반적으로 소득이 적고 신용도가 낮아서 또 은행과 같은 제도권 금융 이용하기 어려운 분들 일컫는다, 이렇게 또 알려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확하십니다. 새희망홀씨는 바로 이런 분들, 저소득, 저신용인 분들에게 정부에서 내놓은 상품입니다. 그런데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성실하게 꾸준히 일 년 이상 연체 없이 잘 상환해 나간다면 금리를 깎아주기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사회적 취약계층에 있는 분들은 연간 최대 일 퍼센트 포인트의 이제 우대금리를 적용해주기도 합니다.
어. 어, 그러면 몰라서 도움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조금 더 자세히, 어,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새희망홀씨 이제 부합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우리가 대출하면은 가장 먼저 나의 자격 조건이 어떻게 되는가, 부합이 어떻게 되는가, 이걸 먼저 생각을 해야 되겠는데, 새희망홀씨의 부합 조건은 연소득 이제 사천오백만 원 이하의 신용등급은 육에서 십 등급인 이제 근로자인 분들에게 이제 해당이 되는 상황입니다.
음. 네. 음.
금리는 연간 칠에서 구 퍼센트 포인트, 그리고 상환 기간은 최대 오 년까지 가능하고 있습니다.
오, 말씀하신 것처럼 대출 자격 조건 까다롭지도 않고요. 뭐 상대적으로 금리도 낮은 편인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시중에 이제 고금리 대출을 먼저 이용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정부 정책 서민 상품이 많이 있는데 내 자신에게 이제 해, 해당하는 자격 조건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음.
정부에서 내놓은 정부 지원 금융 상품 모두 서민 대출을 위한 상품인데 공통점은 있지만 대출 자격 조건이나 한도나 금리 면에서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사 대 보험 가입 직장인이나 그리고 우리가 프리랜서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재직과 그리고 사업기간, 소득 증빙이 가능하면 누구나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그럼 직장 없는 분위기나, 어, 구직 중인 분들은 어떻게 해요?
네, 일반적으로 대출을 받는 분들이 그 무직인 경우에는 대출을 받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반 신용대출은 말입니다.
아, 예, 예.
하지만 새희망홀씨 대출 같은 경우는 건강보험료 납부나 연금, 국민연금 우리 납부 기준만으로도 이제 소득 증빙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이제 해당이 되고요. 특히 건강보험 지역 가입자, 지역 가입자 세대주만으로 일, 그 금융사에서 일단 취급을 하는 곳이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면 웬만하면 모두 이 새희망 홀씨를 이용하면 되겠네요?
아, 모두가 다 조건이 만족스럽고 허락이 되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러지는 못합니다.
아, 예. 제외 대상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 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은행이나 많은 연체 기록이 일단은 있거나 부도가 있을 때, 그리고 대위변제를 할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고, 두 번째, 신용이나 금융상에 이제 많은 하자가 있어서 기록이 남아있는 분들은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점 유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금이나 어, 기타 공공요금의 이제 과태료를 체납을 하는 경우, 안 되고, 그리고 지금 회생 중이거나 파산, 면책을 하신 분들에게는 이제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점을 잘 유념해 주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대한민국 국적이어야만 가능합니다.
음.
재외동포나 외국인들은 해당이 안 되고, 그리고 지금 소득이 없는, 소득 증빙이 안 되는 무직자인, 그리고 주부나 학생 같은 경우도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점 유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요. 이 새희망홀씨가 다른 서민금융상품과 다른 점이 어떤 게 있는 거예요?
네, 각각의 서민금융상품은 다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네.
새희망홀씨의 가장 큰 특징은 은행권 대출이라는 점입니다. 은행에서 상품을 취급하고 은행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 점이 제가 누누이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 금융권 대출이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아, 예. 음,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은행 자체의 또 내부 심사 기준이 이제 강화되기 때문에 대출 내용이 정해지는 마, 만큼 주거래 은행을 이제 이용해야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주거래 은행이야, 주거래 은행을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가 통신요금이나 공공요금, 그리고 기타 적금, 그리고 입출금 내역 등 많은 주거래 은행을 제가 사용할 경우 은행 내부 평가 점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 점은 주거래 은행을 잘 활용하시는 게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은행 자체의 심사 기준을 따른다고 하면 은행마다 이 금리가 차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정말 앵커님도 이제 프로가 <laughs> 맞습니다. 대출 상품도 이제 은행별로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네.
새희망홀씨는 서민을 위한 금융상품인데 보증서를 발급하는 이제 햇살론과는 다르게 은행 내부의 이제 심사 기준에 의해서 은행에서 따로 재원을 마련해서 새희망홀씨 대출 상품을 진행하기 때문에 은행과 지점과 그리고 담당자마다의 역할에 있어서 크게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사 격차가 매우 큰 편인데 어, 기본적으로 서민금융이 저금리 대출을 이제 목표로 하기 때문에 한도와 이자 조건이 가장 좋은 은행을 찾는 것이 관건입니다.
음. 약간 귀찮더라도 그래서 여러 은행들 방문해서 좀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 이렇게 새희망홀씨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앞서서 바꿔드림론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두 번째 바꿔드림론에 대해서.